뭐 김민국 선수 뭐 불과 한 달 전에는 뭐 태극마크를 달고 아시아 예선에 같이 뛰었던
슛! 서정우 선방입니다.
선수이기 때문에 자, 이선호.
늦춰서 이선호, 벼락 같은 슛을 보여줬던 이선호.
자, 빠르게 압박을 하죠. 끊김 위험합니다.
자, 이선호가 끊었습니다.
자, 좋은 연결이고요.
굴려줬고요. 김민국 내어주고 슛!
내주고 슈팅합니다. 네.
강동원의 왼발이 막아섭니다.
자, 지금 빠르게 연결을 하죠. 같은 공격 형태가 상당히 많이 현저히 시도가 될 건데요. 천진 선수의 등지는 플레이가 상당히 좋기 때문에 지금같이 또 계속 볼이 연결이 되죠.
자, 피보 플레이 이어가고 있는 예스구미 에프에스.
그렇습니다. 오, 지금 빠지면 위험해요. 그렇죠. 갑니다.
자, 이겨냈습니다.
갑니다. 갑니다.
반대쪽 연결이 됐습니다.
지금 바슈!
슛!
예, 그렇습니다.
벗어났습니다.
자, 지금 강동원 골키퍼 좋은 선방이 여러 차례 있었는데요.
어, 왼발, 왼손이 모두 바쁩니다.
지금도 볼까요? 자, 지금 한 템포 빠른 슈팅이었어요. 그렇죠.
자, 앞서 벼락 같은 슈팅 이후에 아직까지 찬스는 나오지 않고 있지만 네, 말끝나게 무섭게 슈팅이 이어졌습니다.
오, 네. 그렇죠. 지금 몸싸움 해주고 있어요. 이한별 선수.
카운터 뺏어냈고요. 왼발 슛!
반대슛 김민국.
오늘 강동원이 승적인 모습입니다.
그렇습니다. 미리 예측, 예측을 하면서 손쉽게 본인의 볼로 만드는 장면입니다.
네. 그렇다면 역시 풋살은 드리블이 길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자, 줄곧 잡고 있는데 두 선수 사이 슛!
저 연결됐어요.
권순웅!
네. 빠르게 가야죠.
서정우가 막아냈고 역습 반대쪽 왼쪽을 봐주지 못합니다.
빠르게 가야죠. 빠르게 가야죠. 아, 그렇습니다. 네.
이 조금 공간을 벌려주는데요.
자, 뒤로 넘어왔어요.
반대쪽입니다. 가슴으로 받아놓고 김경근 측면 코너 쪽에서 잘 봐줬습니다.
자, 김경근. 다시 넘어왔어요.
슛!
오.
펀칭 다시 한번 슛!
헤딩 슛 골!
들어갔습니다. 김경근 선취골!
그렇습니다.
서울이 구민의 상태로 선취골을 기록합니다. 플레이까지는 아니지만은 참 이 상대팀 감독에서 볼 때는 얄밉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네, 우리 김명수 선수 뭐 워낙에 경기 경험이 많기 때문에 아주 뭐 한 수, 두 수, 오, 지금은 위험해요.
네. 아, 중간 차단! 골키퍼 일 대일 상황 반대쪽 손에 맞았는데 심판의 휘슬 불렸습니다.
지금, 오, 지금 봤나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좋은 거리입니다.
그렇죠. 자, 볼까요? 지금 준비된 세트피스가 나옵니다.
아, 벽을 갈라야 되는데요.
주고, 어우, 예.
김민국의 왼발을 노려봤지만
그렇습니다. 정동우 선수가 뭐 감각적으로 쭉 발을 뻗으면서 막아내는 모습입니다.
막 김민국이 저 자리에 선다는 것은 왼발을 노렸겠죠. 바로 슛!
그렇죠. 어우, 예. 지금도
구미가 수비를 못하는 게 아니라 스타가 지금 잘하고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뭐, 자, 지금도 여유가 있는 상황에서 볼 처리를 빠르게 좀 해야 합니다. 그렇죠. 또 접근을 하죠. 빠르게. 지금도 그럼 빠르게 접근해. 그렇죠. 지금처럼 빠르게.
자, 반대쪽 잘 내어줬습니다. 정동훈 쪽 들어간 선수에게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어, 끊기면 위험합니다. 끊기면 위험하죠.
자, 바로 카운터 들어갑니다.
끊기면 자, 삼 대 이 가나요? 삼 대 이 가나요?
이선호 중앙 쪽 열렸어요.
됐습니다. 지금 반대편.
김민국 반대쪽 오른발 슛!
어우, 예.
골망을 가릅니다. 이명승의 추가골 스코어 이 대 영입니다.
자, 이적 해주는 선수가 돼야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항상 역습의 어떤 어, 지금도 빠르게 지금 전개가 됐죠. 정수인 왼발.
정수인 툭 쳐놓고 이 왼발을 잘 쓰는 선수인 걸 알고 있습니다.
자, 오, 그렇습니다. 볼 살아있고요. 자, 지금 빠르게 전개 가죠. 그렇죠.
뒷공간 침투됐습니다.
이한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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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한별!
이한별 일 대일 상황 접어놓고 슛!
오우, 그렇습니다.
한 골을 막아냅니다. 장영철! 자, 본인의 실수로 허용했던 실점을 이번에는 막아냈습니다.
그렇습니다. 슈퍼.
이후에 우왕좌왕하는 모습이 보이고요.
그렇습니다.
자, 뒤쪽으로 피해놓고 슛!
오, 예, 지금.
그 전에 정수인 발 맞고 빠르게 넘어갑니다.
자,
원민열 오른쪽 선택, 오른쪽 슛!
그렇습니다. 자, 좋습니다. 지금. 아, 그렇죠.
서정우의 선방입니다. 돌려줬습니다.
지금.
골대 넘어가면서
자, 그렇습니다. 전방에서 빠르게 압박을 하고요. 클리어런스입니다. 그렇죠.
다시 게임 속도가 빨라집니다.
지금. 그렇습니다. 지금 빠르게 볼 처리해야 됩니다. 그렇죠. 지금. 자, 그렇습니다.
풀코트 프레스를 보여주고 있는 스타FS 서울입니다.
지금 프레싱 나오고 있어. 끊겼습니다.
차단됐어요. 오른발 슛!
슛! 들어갔습니다.
들어갔습니다. 이명승의 추가골, 본인의 두 번째 골을 기록합니다.
그렇습니다.
스코어 삼 대 영.
그렇습니다.
가려서 본인의 선방들이 좀 잘 보이지 않고 있는 상황이고, 다양한 모습을 보였던 서울의 세트피스 중앙 쪽 차단.
그렇습니다.
이때 빠르게 넘어와서 역습이 허용이 진행이 돼야 되는데요.
오, 좋은 연결이고, 좋은 연결이고요.
대각선 패스 정확합니다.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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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접어놓고 왼발 걸리지 않고 뒤쪽으로 슛!
갑니다.
이선호 발 맞고 볼을 천진우가 공을 잡았을 때 이명승을 포함해서 두 명의 선수가 달라붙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때는 이제 바깥쪽으로 빼줄 수가 있어야 되는데 진행이 되지 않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자, 지금.
자, 빠르게 넘어오면서 왼쪽 이한 왼발 슛!
자, 이한 빠르게 시죠. 좋은 성격, 좋은, 오, 예. 곤란한데 그런 게 지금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요.
그렇죠. 길게 반대쪽
자, 볼 살아있어요. 또 살아있어요.
어,
또 선수 선수도 앞으로 뛰어나가죠.
원민열 앞에 이종민이 마크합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또 빠르게 볼 처리해야 합니다. 자, 프레시 또 끊겼습니다.
자, 간격이 멀어지는데요.
또 끊겼죠.
이렇게 되면 끊기죠.
이거 위험해요. 이거 위험해요.
안쪽 연결됩니다. 일 대일 상황 바로 슛!
위험합니다. 오, 그렇습니다.
자, 많은 대화를 또 진행하고 있는 선수들입니다. 킥인. 자, 이종민 지나치고 이한별 쪽으로 앞쪽으로 찔러줍니다.
오, 지금 뭔가요? 이거, 이거 뭔가, 이거 뭔가요?
김한곤 슛!
그렇죠.
이번엔 강동원의 선방.
자, 빠르게 나가, 빠르게 나가야죠.
올라가지 못하는 공입니다.
그렇습니다.
선수들이 좀 지친 걸까요?
오, 예.
전반전 오 분 사십이 초 남아있습니다.
자, 지금도 연결이 됐어요.
중앙 쪽 이선호 접어놓고 슈팅까지 허용하지 않습니다.
지금 슛!
바로 슛!
오, 줘야죠. 그렇죠.
슛!
오.
자, 이선호와 김민국.
를 봤어요. 근데 다섯 볼이 높게 가면서 머리에 뭐 연결 못하는 모습인데 아주 침착합니다. 지금.
그렇죠. 다시 김민국 왼발 슛!
오, 들어가나요?
들어갔습니다. 김민국 팀의 네 번째 골을 안겨줍니다.
그렇습니다.
슈팅을 가져가봤던 이명승입니다.
그렇습니다. 일단은 지금도 두 팀 차이가, 아, 지금 코너킥 연결을 하나요? 저 지금 또 연결갑니다.
김민국 왼발 슛!
그렇습니다.
전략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부분들이 좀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볼을 가지고 있는 선수, 오, 지금은 위험합니다.
아하, 이렇게 차단했던 이명승 슛!
오,
자, 해트트릭을 머릿속에 미리 그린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좀 어려울 것 같고, 아, 첫 경기에 심각한 부상이 아니기를 기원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다시 던져놓고 파워플레이 진행.
오, 지금 어떻게 되나? 지금 반대편 있어요.
정수인 쪽 반대쪽 정확하게 연결됐습니다.
그렇죠. 연결 반대, 반대, 그렇죠.
내어주고 슛! 파워플레이 성공합니다.
그렇습니다. 지금은 다소, 다소 좀 구미 쪽에 운이 따르는 파워플레이가 아니었나 보여지네요.
그렇습니다.
보다는 좀 더 빠르게 볼이 한 군데 머물러 있는 시간이 많으면 어, 숫자가 많은 그 이점을 가져갈 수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도 빠르게 반대로 왔죠.
정동우 이번엔 장영철 쪽
그렇죠. 좋습니다. 지금 좋아요. 자, 한 번 더. 자, 연결되나? 연결되나요?
오른쪽 측면 들어가는 선수에게 장영철 슛!
그렇죠. 연결되나요? 그렇습니다. 아, 들어갔습니다.
다시 한번 슛! 들어갔습니다! 오늘 두 팀의 경기 치열한 만큼 재밌는 장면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 심판들도 긴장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자, 워낙에 볼이 빠르게 공, 어, 공수전환이 되기 때문에 이런 오, 지금 됐어요.
바로 슛! 슛!
그렇죠.
후반전 시작과 동시에 십오 초 만에 골을 기록합니다.
그렇습니다.
아래쪽 이안입니다. 이안 드리블에서 길게 들어가다가 왼쪽으로 정수인에게, 정수인의 패스는 맞고 굴절됐는데 연결이 됐어요.
어, 끊겼습니다.
김민국, 김민국, 김민국.
김민국. 오, 밟아놨어요.
자, 원민열이 잘 빼냈습니다.
오, 지금 아, 돌파됐습니다. 돌파됐습니다. 지금 반대편 있죠?
천진우 일 대일 상황. 천진우
있습니다. 워낙에 활동량이 많은 선수이기 때문에 뭐 수비에서 공수까지 깊은 지역까지 가서 지금 위협적인 패스를 했는데요. 자, 지금 바로 자, 좋습니다.
긴 거리를 달려오는데요.
지금 좋습니다.
주고받으면서 뚫어냈고요.
지금 이거 지금 찬스, 완벽한 찬스입니다.
정수인, 정수인 왼발 이안 쪽!
줘야죠. 오우, 약간의 미스가 있었습니다.
이안이 마무리를.
자, 지금
아, 이번엔 오른발이어서 그랬을까요?
그렇습니다. 뭐 <laughs>
네. 네, 본인의 주발과는 상, 다른 모습을 보여줬던 김민국.
자, 지금 그렇죠. 전반과는 다른 좋은 움직임으로 지금 구미가 찬스를 만들어내고 있어요.
자, 원민열의 로빙 패스.
자, 벌써 빨리 해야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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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죠.
슛!
슛!
골망을 가릅니다.
들어갔습니다.
장영철의 추가골.
그렇습니다. 어떤 모습 볼 수 없어요.
그렇죠. 뺏으려고 덤비다가는 또 제쳐질 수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아, 이번엔 놓쳤고요.
자, 지금은 완벽한 찬스.
완벽한 찬스입니다. 일 대일, 일 대일입니다.
이거를 못 넣나요? 네, 그렇죠.
슛! 들어갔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엄태현 선수 받아서 아하, 이런 패스는 위험합니다.
어, 볼 처리가 지금 미흡돼요. 삼 대 이.
원민열 오른쪽, 오른쪽 중앙 쪽으로.
자, 연결되네. 연결되면, 연결되면 위험해요. 연결되면 위험하죠.
하지만 중간 차단.
저 다시 역습입니다.
이렇게 되면 일 대일 찬스.
이거. 자, 볼까요?
김경근과 강동원의 일 대일. 김경근, 김경근 기다렸다가 왼쪽 놓쳐놓고 접어놓고 밟아놓고 혼전 상황.
볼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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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볼까요?
이명승 슛!
우.
막혔. 뒤쪽 원민열 중앙 쪽으로 그대로 흘려보냅니다.
자, 빠르게 합니다.
이렇게 되면 역습으로 이어집니다.
빠르게 주죠. 김민국.
김민국, 김민국 반대쪽에 있어요. 반대쪽 슛!
그렇습니다.
들어갔습니다. 김경근의 두 번째 골, 팀의 일곱 번째 골을 만들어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서울이 구미를 상대로 네 골. 자, 사 대 삼까지 추격했던 구미가 칠 대 삼으로 뒤쳐졌습니다.
자, 전방부터 좀 강하게 프레싱을 하죠. 서울 선수들은 놓치지 않습니다. 타이밍을.
그렇죠.
자, 지금 파워플레이로 전환을 했고요. 지금 빠르게 전개해서 나와야 됩니다. 자, 가나요? 볼 끊기면 위험합니다.
정수인,
끊기면 위험해. 정수인 선수.
김민국, 다리 사이 김민국, 이안이 걷어냈습니다.
그렇죠. 지금 골, 어, 지금은
아, 파울 선언되지 않았고요.
그렇습니다. 지금은 전진우. 자, 나와 있고요.
장영철, 장영철 두 선수 엉킵니다.
자, 볼 살아, 볼 살아.
하지만 이번엔 심판의 휩쓸 장영철의 파울입니다.
그렇습니다.
원민열, 앞에는 엄태현이 지켜내고 있습니다.
자, 지금 파워플레이이기 때문에 볼을 저렇게 엄열 선수가 오래 소유하고 있으면 안 됩니다.
그렇죠.
빠르게 주고 다시 받고 해야 하는데
어쨌든 한 명 많은 거를 이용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수적으로 좀 이, 그 이점을 가져와야 되는데 지금 한 선수가 볼을 많이 소유한다는 것 자체가 어떤 그런 이점을 좀 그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그렇죠.
자, 지금도 볼 반대쪽으로 빠르게 패스를 해야지. 그렇죠? 빠르게 오고, 그렇죠.
자, 반대쪽.
연결되나요?
아, 반대쪽에 조금 더 빨리 들어가야 반대쪽 슛!
저 연결되나요? 그렇죠. 연결이 되나요? 옆에 있습니다. 그렇죠.
아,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좋습니다. 자,